7세기 말 삼국의 시대는 긴박하게 흘러가고 생존의 전쟁은 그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네. 고구려, 이 땅에 이처럼 강한 자존의 나라가 있었던가? 동아시아 최강의 군사 국가 광개토 대왕 무패의 정복군주, 요동지역과 만주 포함 대륙의 넓은 땅을 차지하였고 612년 살수대첩을 지문덕이수 나라의 침략을 꺾고 645년 안시성의 성벽 위 당태종의 군세를 막아냈네. 강한 나라 민족의 자존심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대륙을 호령하던 나라. 그러나 연개소문 집권 이후 왕권은 무력해지고 귀족은 분열되고 권력투쟁은 시작되었네. 연개소문 고구려의 강한 지도자, 그러나 다음 세대를 준비하지 못하고 허망하게 사라져갔네. 국가의 강함은 무엇인가? 강한 아방심은 영혼을 보장하지 못하고 제국은 내부에서 갈라지기 시작하네.
끝없는 전쟁의 피로 속에 줄어드는 인구, 약해지는 지방 통제력, 나당연합군이 공격하던 그때
지도층의 내분이 고구려의 운명을 재촉하네. 삼국시대 대륙까지 펼친 군사 강국이었으나 내부 균열을 감당하지 못하고 역사에서 사라져버리네. 668년 고구려의 멸망, 너무나 안타깝게 사라진 광개토대왕의 고구려의 기계여. 백제! 한반도 서남반부 비옥한 평야지대에 위치한 나라, 근초고왕이 완성한 나라, 해상을 지배하여 교역이 활발하고 일본과 중국 남조로 문화를 전하던 문화왕국. 그러나 의자왕의 시대 귀족 정치는 붕괴되고 내부의 모순 권력 다툼은 멈추지 않았네. 왕권은 남았으나 군신 간의 신뢰는 사라졌고 임금의 명령은 위엄이 사라졌네. 안에서 내부로 무너진 나라, 신라 내분을 눈치채고 당나라와 동맹하여 백제를 공격하고 백제에게 백장군은 5,000명 결사대로 황산벌에서 오만의 신라군과 맞서다 백제의 마지막 충신으로 이름을 남기네.
660년 백제는 의자왕의 항복으로 역사에서 사라지네.
예, 친해지네. 신라! 신라! Yeah, yeah, M세기, 신라! 영토도 인구도 군사도 가장 약한 나라 고구려와 백제의 연합으로 한때 멸망 직전까지 몰렸던 왕국. 6세기 법흥왕 불교를 받아들이고 금관가야를 병합했네. 진흥왕 전성기 화랑의 활약으로 대가야를 정복하여 낙동강 일대를 장악했네. 신라는 판단했네. 독자 생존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무열왕 김춘추 신라사회 건설의 청사진을 확고히 세우고 골품제를 정비하고 귀족의 서열을 고정해
권력 투쟁을 최소화하고 유능한 인재를 적재적소에 등용했네. 당과의 외교 관계를 중시하여 유학을 배우고 화랑도 국난 극복을 위해 국가의 인재를 키웠네.
소국신라의 냉정한 선택으로 강함이 아닌 생존을 택했네.
약점을 인정하고 구조를 바꾸어
가장 강한 나라가 아니라 가장 오래 버틴 국가를 만들었네.
고구려와 백제 사이에서 홀로 살아남기엔 너무 작은 나라.
위험함을 알았으나 피할 수 없는 선택.
그 선택 위에서 통일의 꿈을 향한 과감한 실행이 시작되었네.
문무왕 661년 김춘추 아버지의 뜻을 이어
전쟁을 끝내기 위해 모든 짐을 어깨에 메고 삼국통일의 종결을 향해 달려가네.
후대의 역사는 묻네. 김춘추 능숙한 외교로 삼국을 통일한 영웅인가, 아니면 외세를 끌어들여 자주민족을 해친 비난의 군주인가? 많은 역사학자들과 일반인들 사이에 외세를 끌어들여 통일한 비판. 만약 신라가 외세의 힘을 빌려 통일하지 않았다면 넓은 영토를 다스렸던 고구려가 삼국을 통일했을 것이라는 가정.
과연 생존과 격동의 역사를 가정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 과연 위급의 역사를 가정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 과연 위급의 역사를 가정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
김춘추! 김춘추!
신라는 나당연합군으로 백제와 고구려 원정에서 승리했으나 그 승리는 또 다른 위협 앞에 가로막혔네. 전쟁의 고달픔은 끝나지 않아 완전한 통일의 문을 향해
다시 달리기 시작하네.
660년 이자왕의 항복으로 백제는 멸망했으나 지방의 군사 세력은 여전히 견제네. 복신과 도침 백제분군을 일으켜 무너진 왕국을 다시 세우려 했네. 그러나 내부는 또다시 살아나 부흥은 4년을 넘기지 못해.
멸망은 끝이 아니었으나 내부 분열은 항상 끝을 재촉하네. 백제는 다시 무너졌고 그 이름과 흔적은 삼국통일 속의 역사로 남아 흐르네. 668년 보장왕의 시대에 고구려는 멸망했으나 검모잠과 안승 고구려 부흥군은 구모성을 근거로 또다시 일어섰네. 신라군과 함세하여 당군과 맞섰으나 대륙을 호령하던 제국의 힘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네. 나라 잃은 고구려 유민들은 슬픔 속에 다시 일어나 또 다른 지배를 받아들이지 않네. 698년 대조영 고구려 유민과 말갈의 세력으로 동북 지역의 새로운 나라를 세우네. 고구려의 계승을 자처하고 동북아의 또 다른 중심으로 성장했네. 고구려는 사라졌지만 고구려의 역사와 문화는 해동성국 다른 이름으로 이어졌다. 그 시대 최강대국 당나라는 동맹의 가면을 벗고 야심을 드러냈네. 백제를 관리하기 위해 웅진도독부를 세우고
고구려를 다스린다며
안동도독부를 설치하고 서라벌에까지 삼국의 땅 전체를 장악하려 했네.
도독부를 두어
신라는 당나라의 속셈을 눈치챘고 고구려의 멸망 후 또다시 마지막 전쟁을 준비하네. 통일은 길은 아직도 멀고 거대한 위협 앞에 신라의 선택의 시간은 무섭게 다가오고 있었네.
문무왕 김춘추의 아들, 삼국통일과 완수의 무거운 짐을 짊어진 왕. 신라는 고구려와 백제의 유민과 연합하여 거대한 국가 당나라와 정면으로 맞섰네. 나당전쟁. 외부 동맹 없이 한반도 우리 민족의 자존의 힘으로 삼국을 지키는 싸움, 잠재된 민족의 혼이 다시 부활하네. 모든 조건이 불리한 싸움, 그러나 물러설 수 없었네. 671년 문무왕은 사비성을 다시 함락하여 지배권을 완전히 장악했고, 가림성에서 당군을 격파했으나 671년 성문전투에서 패배를 당했네.
김유신은 전쟁이 끝나기 전 세상을 떠났고 믿던 장수들도 쓰러졌으며 저 자식을 때리고 당으로 달아난 귀족도 있었네.
675년 설인귀가 이끄는 당나라 대군을 매소성에서 격파하고 676년 금강하구 기벌포에서 당수군을 완전히 섬멸했네. 당은 마침내 한반도에서 물러났네. 드디어 삼국통일의 꿈은 실현되었으나 또 다른 숙제, 전쟁의 상처를 닦고 다시 통일 속에서 다시 하나 되는 길. 문무왕은 또다시 무거운 짐을 견뎌내야 했네.
옛날엔 조그마했던 새 나라가 이제는 장하게도 한 집이 되었다.
고구려 북부 영토는 발해가 이어받았고 한반도 북부와 만주 영토 상실했지만 삼국의 문화는 통일신라에 의해 융합되고 발전했네. 백제 고구려 말갈의 유민을 신라 군사에 편입하여 민족적 융화를 이루고 오랜 동안 서로 대립하고 달랐던 삼국의 다른 특색들, 정치와 문화는 통일국가 속에 계승되고 융합되어 하나의 민족 문화로 형성되었고 우리 민족 문화의 근간이 되어 내려왔네.
수백 년의 전쟁은 끝났고 한반도의 정세는 비로소 안정되었고
봉건에서 중앙 집권으로 한국사 최초의 단일 국가.
수백 년의 전쟁은 끝났고 한반도의 정세는 비로소 안정되었고,
봉건에서 중앙 집권으로 한국사 최초의 단일 국가. 문무왕.
과인의 시대는 운이 어지러울 시기에 속하고 때는 다투어 싸우던 때였다.
그는 전쟁을 해야 했고 동시에 전쟁을 끝내고 가로 통일한 나라를 정치와 책임으로 지켜야 했던 왕. 나라의 권력자가 아니라 수호자가 되고자 했던 왕. 대왕 바위 그는 죽어서도 나라를 지키려 화장을 했고 동해 바다에 뿌려져 바다에서 나라를 지키는 호국용이 되었네.
이제 우리의 시대는 어떤가? 주변 강대국의 패권은 다시 꿈틀거리고 국가 생존이 다시 위협받는 시대, 외교와 정치의 비중이 커져가고
권력자가 아니라 국가의 수호자가 필요한 시기. 항상 고른 선택은 할 수 없으나 오랜 동안 버틸 체력이 필요한 나라. 주변의 강대국 속에서 약점을 인정하고 시스템을 다시 세우는 일, 냉정한 전략과 책임의 정치를 만들어가야 할 일. 만약 지금의 대한민국이 신라의 입장이라면 김춘추와 문무왕의 선택은 옳았을까 틀렸을까? 통일신라의 이야기는 잊혀진 먼 옛날 이야기인가?
이제 우리도 분열을 멈추고 하나가 되어 새로운 천년왕국을 향한 통합의 시대로 나아가야 할 때.
한민족의 얼을 되살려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